이천이십이 년 오 급 PSAT 언어논리 문제 이십팔 번, 삼십 번입니다. 먼저 이십팔 번. 다음 글에 비추어 볼 때 사례에 대해 추론한 것으로 적절한 것만을 보기에서 모두 고르면, 세 번째 줄, 갑은 한식, 중식, 일식, 양식 각각에 대한 선호도를 정량할 수는 없지만 그 좋아하는 정도는 한식이 제일 크고 일식이 제일 작다는 것은 분명히 알고 있다. 그러면 한식과 일식을 좋아하는 정도와 상관없이 이를 각각 일과 영으로 둔다. 조건 일입니다. 내려가서 A, 무조건 중식을 먹는다. B, 한식을 먹을 확률이 영 점 칠, 일식을 먹을 확률이 영 점 삼인 추첨을 한다. B를 선택할 때 갑이 느끼는 만족의 기대값은 영 점 칠이다. 그렇죠? 한식의 만족도가 일이라고 조건 일에서 제시를 했는데 어, B에서 확률이 영 점 칠이므로 한식을 먹을 확률이 영 점 칠이므로 그 기대값은 영 점 칠 곱하기 일에 영 점 칠이죠. 따라서 갑이 A와 B 가운데 어떤 선택이라도 상관없다고 생각한다면 그가 중식을 좋아하는 정도는 영 점 칠이 된다. 해석을 이라고 두겠습니다. 한편 갑이 둘 중 B를 선택한다면 그가 중식을 좋아하는 정도는 영 점 칠보다 작고 A를 선택한다면 그 정도는 영 점 칠보다 크다. 이를 해석 이라고 하겠습니다. 사례, 을이 한식, 중식, 일식, 양식 중 좋아하는 정도는 양식이 제일 크고 중식이 제일 작다. 양식이 일이고 중식이 영이네요. 을은 C와 D 중 D를 선택하고 이를 조건 이라고 하겠습니다. E와 F 중 어떤 대안을 선택해도 상관하지 않는다. 이를 조건 삼이라고 하겠습니다. 보기 보겠습니다. 기역. 을은 일식보다 한식을 더 좋아할 것이다. 기역풀이 스텝 일. 조건 일과 해석 이를 조건 이에 적용하면 을은 C와 D 중 D를 선택했다고 했으므로 한식을 좋아하는 정도는 양식에 대한 기대값, D 선택 시 만족의 기대값, 양식을 먹을 확률 영 점 팔 곱하기 일보다 한식을 좋아하는 정도가 작죠. 스텝 이. 조건 일과 해석 이를 조건 삼에 적용하면 E와 F 중 어떤 대안 선택해도 상관하지 않는다. E와 F의 기대값이 같다고 볼 수 있겠죠. 일식을 좋아하는 정도는 양식 먹을 확률 곱하기 그 만족도인 영 점 삼 곱하기 일인 영 점 삼이 됩니다. 따라서 기역은 옳지 않은 지문입니다. 니은 보겠습니다. 을은 이보다 양식을 먹을 확률이 영 점 오, 중식을 먹을 확률이 영 점 오인 추첨을 한다 라는 대안을 선택할 것이다. 일식, 무조건 일식을 먹는다. 일식에 대한, 아, 일식에 대한 기대값은 영 점 삼입니다. 그런데 니은 대안, 양식을 먹을 확률이 영 점 오, 중식을 먹을 확률이 영 점 오인 추첨. 이것의 기대값은 양식 먹을 확률 영 점 오 곱하기 일인 영 점 오죠. 따라서 어, 니은의 대안을 선택하게 됩니다. 니은은 옳은 지문이죠. 디귿, 을의 음식 선호도가 중식이 제일 높고 양식이 제일 낮은 것으로 바뀌고, 즉 중식이 일, 양식이 영이 되게 되는 것이죠. 그 대안에 대한 선택 결과는 사례와 동일하다면 을은 한식보다 일식을 더 좋아할 것이다. 중식이 일, 양식이 영이 되고 한식을 좋아하는 정도는 그렇다면 영 점 이보다 작습니다. 일식을 좋아하는 정도는 영 점 칠이죠. 따라서 한식보다 일식을 더 좋아한다는 지문은 옳은 지문입니다. 이십팔 번의 정답, 정답은 니은과 디귿입니다.
문제 삼십 번 다음 글의 내용이 참일 때 반드시 거짓인 것은? 조건 일. 갑을병 세 사람이 A, B, C, D, E, F, G, H 총 여덟 권의 고서를 나누어 소장하고 있다. 그리고 다른 조건들이 나와 있습니다. 바로 풀이 들어가겠습니다. 스텝 일. 조건 일과 조건 이를 보겠습니다. 조건 일에서 세 사람이 여덟 권의 고서를 나누어 소장하고 있는데 조건 이에서 갑이 가장 많은 고서, 그 다음 을, 그 다음에 병이 가장 적은 수의 고서를 소장한다고 했으므로 갑 네 권, 을 세 권, 병 한 권의 경우와 갑 다섯 권, 을 두 권, 병 한 권의 경우로 볼 수 있습니다. 갑의 책은 네 권 또는 다섯 권이란 얘기죠. 스텝 이. 조건 칠과 조건 오 보겠습니다. 조건 칠에서 동양서 H는 갑이 소장하고 있다. 갑은 동양서 H를 소장하고 있으므로 조건 오, E를 소장한 이는 F도 소장하나 서양서 E를 소장한 이는 동양서 F도 소장하나 그 외 다른 동양서를 소장하고 있지는 않다. 따라서 갑은 H를 소장하고 있으므로 이에프를 소장하고 있지 않습니다. 스텝 삼. 조건 육. 동양서 G를 소장한 이는 서양서를 소장하고 있지 않다. 갑이 G도 소장하고 있다면 스텝 일에 따라 총 네 권 또는 다섯 권을 소장해야 하는 갑은 서양서인 A, B, C, D 중 두 권 또는 세 권을 소장해야 합니다. 이는 G를 소장한 이는 서양서를 소장하고 있지 않다는 조건 육에 위배되므로 갑은 G를 소장하고 있지 않습니다. 스텝 사. 조건 사와 스텝 일 먼저 보겠습니다. 조건 사. 서양서 B를 소장한 이는 서양서 D도 소장하고 있으나 서양서 C는 소장하고 있지 않다. 갑이 B를 소장하면 C는 소장하지 않으므로 이 경우 갑이 소장할 수 있는 책은 A, B, D, H 네 권이 되죠. 그럼 스텝 일에 이를 적용하면 갑이 네 권인 경우 을은 세 권의 책을 소장합니다. 두 번째, 조건 사의 대우명제와 스텝 일을 보겠습니다. 조건 사의 대우명제는 C를 소장하고 있으면 B를 소장하고 있지 않다. 이므로 갑이 C를 소장할 경우 갑이 소장할 수 있는 책은 A, C, D, H 네 권이고 이때 역시 을은 세 권을 소장합니다. 스텝 오. 을 세 권인 경우를 고려해 조건 육을 보면 어, 동양서 G를 소장한 이는 서양서를 소장하고 있지 않다. 이므로 스텝 사에서 갑 네 권, 을 세 권인데 을이 G를 소장하고 있다면 조건 육에 따라 서양서 씨이 또는 비이를 소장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총 세 권을 갖지 못하죠. 그러므로 을은 G를 소장하고 있지 않고 씨이에프 또는 비이에프를 소장합니다. G는 병이 소장하게 되는 거죠. 선지 보겠습니다. 일. 갑은 A와 D를 소장하고 있다. 스텝 사의 일과 첫 번째와 스텝 사의 두 번째 경우, 즉 갑이 에이비디에이치를 소장하거나 갑이 에이씨디에이치를 소장하고 있는 두 가지 경우 둘 다 갑이 에이디를 소장하고 있죠. 일 번 옳은 지문이고요. 이 번 을은 세 권의 책을 소장하고 있다. 역시, 역시 옳은 지문이고요. 삼 번 병은 G를 소장하고 있다. 역시 옳은 지문입니다. 사 번 C를 소장한 이는 E도 소장하고 있다. 이건 스텝 사의 첫 번째인 경우에는 을이 씨이에프를 소장하므로 옳은 지문이지만 두 번, C, 스텝 사의 두 번째의 경우에는 옳지 않은 지문이죠.
근데 문제 삼십 번에서 반드시 거짓인 경우를 찾, 찾는 것이므로 사 번 역시 문제 삼십 번의 답은 되지 않습니다. 선지 다섯 번째, D를 소장한 이는 F도 소장하고 있다. 이는 명백히 거짓이죠. 따라서 삼십 번의 답은 오 번입니다. 좋은 해설로 찾아뵙겠습니다.